중국은 503년, 일본이 36년 우리를 지배했습니다. 일본은 산업화라도 남겼지 중국은 다 가져갔습니다. 일본에 위안부가 있다면 중국은 50만의 환향녀가 있습니다. 곡물의 백성은 진이 빠졌고 사신 서열이 왕보다 높아 사신이 뜨면 산천초목이 떨었습니다. 청일전쟁에 패한 청이 시모노세키 조약으로 조선의 자주 독립국을 인정했습니다. 이런 독립을 기념하기 위해 서재필 박사가 주도해 독립문을 세운 것입니다. 중국 압제에서 벗어난 것을 기념하기 위한 것입니다. 막대한 피해와 수십만 우리 국민을 죽인 마오쩌둥을 존경한다는 정신나간 대통령도 등장해 2018년 3.1절 기념식 중 독립문에서 만세를 부르는 한심한 짓을 저질렀습니다. 개가 웃을 일입니다. 좌경 세력들은 미래와 후손들의 안녕을 위해 정신 차려야 할 것입니다.